우리가 욕실 리모델링을 하려고 바닥 배수, 뭐 세면대 위치도 옮기고 뭐 양변기 위치도 옮기고 하면서 내가 원하는 어떤 디자인대로 아주 멋진 욕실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왜 바닥 높이는 항상 올라올까? 왜 기존보다 낮아지지가 않을까? 왜 그런지 오늘 말씀드릴게요. 앞서 이야기했던 바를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아파트의 배관 구조에 대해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아주 어렵지 않고 굉장히 쉽습니다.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어요. 잠깐만 들어보세요. 일반적으로 아파트들의 배수관은 어떻게 되어 있냐? 거의 대부분 욕실 원바닥이 되어 있으면 우리 집에 물이 내려가는 배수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바닥을, 바닥을 통해서 올라온 이 배수구가 아랫집 천정으로 뚫고 내려가서 배수 처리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물이 내려가는 바닥 유가나 트렌치 혹은 뭐 예를 들어 오수관에 양변기를 설치한다고 볼게요. 그것들을 설치한다고 하면 이 바닥에 가장 밀착시켜서 바닥 유가나 뭐 트렌치 등을 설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최대한 낮은 곳까지 내려서 설치가 가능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여기 있는 배수관을 이쪽으로 옮기고 싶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올라와 있는 배관에서 연장을 해서 배관을 신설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 배관처럼 똑같이 바닥을 뚫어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 방법이 과연 가능할까요? 아랫집에 다른 세대에 어, 거주하시는 분이 살고 있고 아래층은 이미 모든 천정이 마감돼서 욕실을 사용하고 있는 경우인데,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 바닥을 뚫어서 기존의 신축공사 때처럼 배수관을 만들 수 있는 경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리모델링 공사를 할 때에는 첫 번째 방법처럼 기존에 우리 집 바닥을 뚫고 아랫집 천정으로 내려가 있는 이 배수관에서 연장을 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로 배관을 뽑아 올려주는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때 바닥을 까내고 매립을 시키게 되죠. 그런데 이 슬라브 두께가 있기 때문에 매립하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바닥을 까다 보면 이제 철근이 나오게 되죠. 근데 그런 철근들을 너무 많이 손상을 시키거나 자르게 되면 또 안전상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바닥을 일부 철거를 해내고 그 부분에 새로운 파이프를 일부 묻으면서 쭉 새로 내가 원하는 곳까지 증설 혹은 이설, 위치를 바꿔서 이동하여 설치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바닥 배관이 올라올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유가, 트렌치를 설치를 해야겠죠. 근데 트렌치를 설치를 할 때는 여러분들, 제가 이건 꼭 현장에서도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바닥의 깊이를 최대한 낮추겠다고 이 부속에 올라와 있는 엘보 턱 부분까지 다 잘라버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유가나 트렌치를 안 쳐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바닥 유가나 트렌치 밑에 물이 일부 고여있는 봉수, 냄새 트랩의 기능을 하는 부분이 달려있죠. 근데 그 부분이 유가에서 밑으로 내려와 있는데 그 부분이 이 엘보 밑에 내려가는 부분까지 닿게 됩니다. 왜? 너무 짧게 잘랐기 때문에요. 그렇게 되면 물이 내려가는 배수 처리가 원활하지 않게 되고, 혹은 물을 너무 많이 사용하게 될 때에는 이 바닥에서 물이 나갈 때 제대로 원활하게 물이 쭉쭉 빠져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물이 거꾸로 올라와서 역류를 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바닥 유가를 설치하거나 트렌치를 설치할 때에는 이 엘보 부속이 꼽혀 있는 턱보다 최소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위를 잘라주고 거기에 트렌치나 바닥 유가를 앉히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기능적으로도 문제가 없다고 꼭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기존의 신축 공사를 할 때 처음부터 아래층 천정을 뚫고 밑에까지 내려와 있는 배관 형태의 바닥 유가라든지 트렌치를 앉히고 그 상황에 맞춰서 마감을 하게 되면 기존에 있는 바닥 욕실의 깊이가 충분하게 내가 원하는 만큼 내려가 있어요. 그런데 리모델링을 하면서 바닥 배수의 위치가 옮겨지게 된다면 아무리 깊이 이 배관을 철거를 해서 매립을 해도 기존보다는 배수관 위치가 조금 올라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그거에 따라 방수 미장의 높이도 같이 올라가게 됐죠. 그래서 마감 높이도 거의 동일하게 맞추거나 혹은 올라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욕실 리모델링을 진행을 할 때 물론 미적으로 내가 원하는 디자인에 맞춰서 욕실을 만들고 배관을 이동하는 것은 너무나 좋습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물이 잘 내려가는 배수 처리가 되고 물이 새지 않고 수도가 잘 공급이 되고 그러한 목적들이 잘 원활하게 기능을 하는 전제하에 내가 원하는 디자인대로 예쁘게 욕실을 만드는 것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